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모베이스전자예요. 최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시초가로 강조드렸던 모베이스 다들 문자 받아보고 수익 많이 내셨을 겁니다. 분명히 고점에서 피로도가 쌓여가지고 지금 건전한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분들, 느끼신 분들은 아마 뒤늦게 따라 들어가셔서 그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결국에는 완벽하게 깔끔하게 떨어뜨린 다음에 다시 출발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힘드시더라도 버티셔야 되고요. 지금 다시 한번 밑에 내려오면 물타기 타점을 드릴 거예요. 제가 강조드린 이유가 뭐예요? 그냥 모베이스전자는 허상이 아니라 결국에 현대차 그룹이 모베드의 핵심 부품 양산 예정을 해요. 실적까지 그리고 실제 기술 납품까지 하는 게 확인이 됐어요. 다시 한번 현대차도 어때요? 지금 한 박자 쉬어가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잠깐은 지금 어때요? 순환매 테마가 돌고 있어요. 오늘은 대신 로봇주들의 배터리 쪽으로 조금 급등이 나왔잖아요. 로봇 관련 배터리 쪽으로. 결국에 계속해서 로봇 관련 종목들은 부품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베이스전자 남쪽 고가에 물려 계셨다. 앞으로는 이런 실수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모베이스전자 대응 자료집과 17개 증권사가 분석해놓은 핵심 정리집, 그리고 이번 영상에선 수급재료 시장 흐름을 짚어드릴 거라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매일 오전 시초가 종목으로 지금 손실 보신 분들은 코스피가 5천을 돌파했어요. 계속해서 오버슈팅에 대한 불장이 나올 거라 지금 수익 만드시라고 010-5729-3736번으로 모베이스전자의 모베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이렇게 제2의 모베이스전자 급등 나오고 물타기 타점 나오는 동안 손 놓고 기다리시면 안 돼요. 지금 시장 좋아서 급등 종목들 정말 많아서 복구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보이시는 번호로 꼭 모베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전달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코스피가 지금 5천을 돌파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제 뭐 5천, 5200, 6천 쭉쭉 가길 저도 바래요. 그래야 제 계좌도 커지죠. 근데 문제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가 결국에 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폭탄 돌리기 비슷한 위치요. 또다시 코스피가 5천을 돌파했는데 약간 피로도로 인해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조금 보여요. 그리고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캔들이 꺾이는 도지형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다시 한번 피로도를 조정이 필요해요. 자, 지금 코스닥도 어때요? 코스피도 한 번에 조정을 받았더니 아주 강한 상승 나왔죠. 결국에 건강한 조정이 있어요. 그 다음 상승으로 해요. 쉼없이 달려왔다. 근데 지금 당장은 아직은 시장이 좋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모베이스전자 개인 투자자들 물량 좀 소화해 내고요. 이렇게 투자 위험 종목에서 조금 벗어나고 미수 땡겼던 사람들 탈출시키고 그러고 나면 다시 출발할 거예요. 결국에 장기전을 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뜻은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하단 라인이 떨어질 확률이 정말 높다라는 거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2,600원 부근의 매수 물량 1차 작전 세력들, 이 모베이스 전자를 흔들고 있는 주포 세력들은 2,500원 underline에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결국에 여기서 계속해서 털면 1차 지지라인 4,000원이고요. overshooting 나오면 3,000원 부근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매물대에서 이 작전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조건에 rebounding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피로도가 정말 많이 쌓였기 때문에 조용히 털어가는 모습 보여요. 자, 외국인들과 개인들이 약간의 물량은 했지만 어때요? 전체 물량과 전체 매도 물량은 비슷해요. 계속해서 눈치 보기 장세로 시장에서 조정 만들어요. 왜? 개인 투자자 좀 털어내려고. 너무 뜨거워서. 자, 다시 한번 외국인들도 계속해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물량 덤핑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 지금 모베이스전자는 다시 한번 현대차 핵심 부품을 양산하고 있기 때문에 결정적으로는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현대차가 가고 계속해서 이 모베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수록 이렇게 모베이스전자는 모베드 메인보드와 와이어링을 공급하기 때문에 핵심이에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너무 순간적으로 빠르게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피로도가 쌓이지, 다시 한번 저는 매수 타점 나오면 공략할 겁니다. 그리고 이미 저는 여러분들에게 얼마예요? 바로 1,500원 부근에서 모베이스전자는 과거 전 확실하게 제 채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첫 번째 파동에서 드렸어요. 이날도 상한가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욕설을 했죠. 상한가 잡는다고 되겠냐고. 결국에 1,500원에서도 6,500원까지 4배 이상 뛰었어요. 비중 조절 한 타임은 해줬는데요. 눌림목 때문에 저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해서 평균 단가가 기본적으로 낮기 때문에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제2의 모베이스전자 지금 준비해 놨으니까 매일 오전 시초가 종목들로 여러분들 제가 계좌 사이즈 하루가 다르게 빡빡 눈에 보이게 늘고 있으니까 010-5729-3736번으로 모베이스전자에 모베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단타 수익 종목과 저희 텔레그램 말씀드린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남들 아는 뉴스가 아니라 가장 빠르게 뉴스 보셔서 관련 테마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지금 내일 시초가 종목도 아주 강력할 거라 보이시는 번호로 모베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수 있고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ten bagger 종목 하나, 히든 종목 하나 공개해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4,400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2026년은 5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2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5개예요. AI 반도체, 조선중공업, 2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JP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을 5,000포인트, 강세장은 6,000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6,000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46% 상승이고요. 5,500포인트는 28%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2025년 SK하이닉스가 61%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코리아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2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2차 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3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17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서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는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11월 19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8,800원짜리 종목이 15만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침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